붙이기가 훨씬 수월합니다. 눈의 피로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. 이건 진짜 역대급이고 앞으로도 가능할까 싶어요. 그냥 이렇게 갖다 대면은 딱 붙어. 진짜 너무 쉽게 붙지 않나요, 여러분? 안녕 밀물이들, 오션이에요. 오늘은 정말 많은 밀물이들이 기다려주신 바이유 속눈썹 마켓 공지를 하려고 영상을 켰는데요. 일단 광고 배너가 없죠. 이게 혹시나 광고 같은데 왜 광고 배너가 없지 하는 밀물이들이 계실까봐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바이유가 정말 갓 태어났어요. 정말 신생아와 같은 그런 브랜드인데 그래서 그런지 마케팅 예산이 없으셔요. 그래서 이 속눈썹 마켓을 인스타에서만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공구 같은 느낌으로 진행을 하는데 그래도 이게 약간 좀 옵션도 복잡하고 제가 영상에서 이 속눈썹을 되게 많이 붙이긴 했지만 그래도 각 타입별로 이렇게 딱 비교해주는 영상이 있으면 좋잖아요. 이런 것들 영상으로 좀 꼼꼼하게 보여드려야 밀물이들도 구매하실 때 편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자발적으로 찍는 영상이라 광고 배너가 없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영상 <laughs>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속눈썹 옵션 고르는 방법과 함께 각 속눈썹별로 눈에 붙였을 때 어떤 느낌인지, 그리고 어떻게 붙이면 속눈썹을 더 편하게 붙일 수 있는지, 한번 쓰고 버리기 아까운 속눈썹 재활용법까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알려드리기 전에 바이유 속눈썹 왜 사야 하는가에 대해서 영업을 좀 해보자면 타 가닥 속눈썹들과 비교했을 때 속눈썹대가 일자로 되어 있어서 붙이기가 훨씬 수월합니다. 아마 속눈썹 좀 붙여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실 텐데 이 차이가 진짜 큽니다, 여러분. 그리고 특히 A자형 속눈썹, A자형 속눈썹 같은 경우에는 타 속눈썹은 마감이 이런 식이거든요. 풀이 붙을 곳이 세 군데죠. 근데 문제는 속눈썹 풀을 바르면서 얘네가 합쳐져서 한 뭉탱이가 된다거나 속눈썹에 붙일 때 이 세 개가 나란히 붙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지들 마음대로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저도 다른 A자형 속눈썹은 잘 못 붙이거든요. 근데 바이유 속눈썹 같은 경우는 이 아래 부분을 한 번 더 깔끔하게 마감을 해서 진짜 쉽게 붙어요. 받아서 한번 붙여보시면 바로 납득하실 겁니다. 한 줄로 정리하자면 남들이 삼십 분 동안 열심히 공들여 만든 그 속눈썹을 바이유 속눈썹으론 오 분 만에 할 수 있다. 그리고 이렇게 붙이는 것도 쉬운데 속눈썹 자체가 가벼워서 붙였을 때 이물감이나 무거움, 눈의 피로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. 지금도 붙이고 있는데 그냥 음 붙였나? 전혀 모르겠어. 그 정도로 가볍습니다, 여러분. 사실 뭐 제가 이미 <laughs> 영상에서 맨날 이 바이유 속눈썹만 써가지고 아 됐고 옵션 알려달라고 하는 밀물이들이 있을 것 같은데 지금부터는 옵션을 설명드려볼게요.
첫 번째 옵션은 속눈썹 입문자분들한테 추천드린 옵션인데요. 이 옵션은 A타입 하나, V자형 하나, W형 하나 이렇게 총 세 개가 가는 옵션이고, 첫 번째 옵션에서 선택하실 건 길이 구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, 십일 밀리미터 중에 한 가지 선택해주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십 밀리미터를 선택하면 A자형, V자형, W형 십 밀리미터로 세 개가 가는 거예요. 이 옵션 선택 시에는 정가 사만 사천칠백 원에서 증정 포함 육십일 퍼센트 할인된 이만 삼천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옵션! 다음 옵션은 꾸꾸 하는 날은 꼭 속눈썹을 붙인다 하는 밀무리들을 위한 옵션인데요. 이 옵션은 A타입, V타입, W형이 각각 두 개씩 총 여섯 개가 가는 구성이에요. 이 두 번째 옵션은 옵션 일에서 선택 안함 누르시고 옵션 이에서 길이만 선택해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 옵션은 정가 팔만 구천사백 원에서 증정 포함 육십사 퍼센트 할인된 사만 삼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이제 대망의 마지막 옵션. 이건 진짜 역대급이고 앞으로도 가능할까 싶은 구성인데 저도 쟁일 옵션이거든요. 이 옵션은 총 열 개가 가는데 선택하실 게 조금 많아요. 열 개가 다섯 개, 다섯 개로 나뉘고요. 각각의 속눈썹 모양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A자형, V자형, V자형, W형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. 이렇게 속눈썹 모양은 다섯 개, 다섯 개 선택이 가능하신데 길이는 열 개가 동일합니다. 그러니까 V자형 다섯 개, W형 다섯 개, 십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. 사실 이 길이까지 각각 선택할 수 있었으면 베스트였겠지만 그러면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져서 사이트가 못 견딘다고 하더라고요. 담당자님이 계산을 했는데 진짜 몇천 개였어, 그 경우의 수가. 그래서 제가 한 수 접었고요. 근데 아마 이 옵션 선택하시는 밀무리들은 아마 속눈썹 자주 붙이는 밀무리들이라 아실 텐데 우리 붙이는 것만 붙이잖아요. 저도 십일 밀리미터만 붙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옵션 선택은 좀 봐주세요. 대신 이 옵션은 이 핀셋이 갑니다. 정가 만 사천 원짜리 핀셋이 가는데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. 진짜 솔직히 말하면 속눈썹 붙이는 건 이 뮤드 거가 얇아가지고 더 편하거든요. 근데 얘는 그냥 털 뽑을 때 너무 좋아. 한번 보여드려볼까요? 지금 눈썹 아래 잔털이 좀 있는데 얘네들을 진짜 어 여러분 뽑히는 거 보이시나요? 이런 식으로 뿅 뿅 이렇게 이렇게 너무 잘 뽑히죠? 아니 여기 사장님들이 뭐 하나 만들 때 진심이야. 속눈썹도 그렇고 이 핀셋도 그렇고 약간 완벽주의자 성향이 좀 있으신 것 같아. 요렇게 이런 살짝 튀어나오는 데 잘 안 뽑히잖아요. 근데 얘는 이렇게 딱 잡잖아요. 땡기면 뽑혀. 막 눈썹 정리를 해버렸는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, 그래서 얼마냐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. 이 옵션은 정가 십사만 구천 원에서 증정 포함 무려 칠십이 퍼센트 할인된 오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제가 이 사이트 오픈 전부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언제 오픈하지 언제 오픈하지 하고 봤을 때 그 런칭 가격보다 지금이 더 싸거든요. 원래 제품은 런칭할 때가 제일 싸요. 근데 지금 그 런칭가보다 싸다는 건 사야 된다는 겁니다. 여러분 진짜로 이 가격은 사야 돼요. 후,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여기에 좋은 소식 하나 더 소개드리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옵션 전부 그냥 뭘 구매하시든 무료 배송입니다. 치사하게 도서상관, 제주 지역 제외 이런 거 없고요. 모두 그냥 어디서 시키든 무료 배송이야. 자, 그럼 지금부터 A자형, V자형, W형 눈에 붙였을 때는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일단 A자형은 속눈썹의 존재감이 뿜뿜하는 스타일의 속눈썹이고 각 기장별로 눈에 붙여 비교해보면 이런 느낌입니다. 다음 V자형은 요즘 가장 많이 하는 샵 속눈썹 느낌의 스타일인데요. 각 기장별로 비교해보면 이런 느낌입니다. 이 V자형이 제가 평소에 영상에서 가장 많이 붙이는 그런 형태예요. 지금도 V자형 붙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W형인데요. 요건 샵 속눈썹 느낌을 좀 더 빠르게 연출하기 좋은 속눈썹이에요. 대신 지금 붙이고 있는 V자형은 좀 띄엄띄엄 붙여서 내추럴한 느낌, 진짜 가닥가닥 느낌을 연출할 수 있다면 얘는 아무래도 붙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이 납니다. 이것도 길이별로 눈에 붙여서 비교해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. 속눈썹 처음 붙이는 분들은 이 밀리를 좀 고민하실 수 있어. 그래서 제가 코멘트를 더 달아보자면 구 밀리미터는 진짜 자연스럽습니다. 보통 우리 그냥 속눈썹 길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저는 구 밀리미터가 제 속눈썹 길이보다 조금 짧은 정도? 그래서 구 밀리미터는 정말 내추럴한, 티 아예 안 나는 그런 속눈썹을 찾는다. 그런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길이고요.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. 십 밀리미터가 아마 가장 무난하게 붙이기 좋을 길이가 아닌가 싶은데 아, 구 밀리미터, 십일 밀리미터 고민돼 하시는 분들은 그냥 십 밀리미터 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음 십일 밀리미터는 저처럼 완전 화려하게 속눈썹 딱 강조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, 아까 제가 속눈썹 붙이고 안 붙이고 차이 보여드렸죠. 그렇게 드라마틱한 효과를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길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옵션 설명 다 드렸고 지금부터는 어떻게 붙여야 좀 쉽게 붙일까, 속눈썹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뷰러부터 빠르게 해줄게요. 뷰러는 평소에 하시는 대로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뷰러 하기 전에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빗어주시고 뷰러 사용해서 집어주세요. 집어주실 때 처음부터 확확 짚지 마시고 결 봐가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. 내가 속눈썹을 아무리 예쁘게 붙여놔도 원래 내 속눈썹이 지 멋대로 중구난방 나 있으면은 속눈썹이 깔끔하고 예쁘게 연출되기가 힘들거든요. 완전 완벽하게 한 올 한 올 신경 쓰진 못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신경을 써가면서 뷰러를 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뿌리 쪽을 꼭 집어주세요. 한 오 초 정도 꼭 집어줍니다. 이렇게 결 정리해가면서 집어주시면 속눈썹이 정말 잘 정돈돼서 올라갔죠. 이렇게 속눈썹을 잘 올려두셨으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속눈썹 붙여볼 건데요. 일단 이 속눈썹을 열어주시고 이 귀퉁이에 풀을 조금 짜주세요. 그리고 속눈썹을 집어줍니다. 그 다음에 풀을 발라줄 건데 풀은 꼭 이 위쪽에 이렇게 발라주셔야 돼요. 속눈썹을 잡은 상태로 이렇게 뜨듯이 발라주시고 옆에 톡 덜어주면 됩니다.
왜냐면 우리가 속눈썹을 붙일 때 속눈썹을 이렇게 붙이잖아요. 그래서 이 속눈썹 위쪽에 발라주셔야 이 풀 바른 부분이 속눈썹 라인이랑 딱 붙습니다. 속눈썹에 풀을 발라주셨다면 살짝 흔들어서 말려주세요. 한 두세 번 정도 흔들어서 말려주시고 이제 붙여줄 건데 거울을 아래에 두고 속눈썹을 이렇게 이렇게 들어 올려주세요. 그러면 이런 표정이 되거든요. 지금 좀 웃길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속눈썹 붙이기가 딱 편하거든요. 이렇게 한 상태로 속눈썹 난 곳 바로 아래 붙여줄 건데 이렇게 내가 스킬이 좋다 하면 속눈썹 비집어가면서 이렇게 안에다 넣어주셔도 되는데 그게 어려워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속눈썹 아래 붙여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속눈썹을 위로 올리면서 착 붙여주고 각도 조절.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눈썹 들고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서 이렇게 붙여주고 각도 조절. 쉽죠? 아, 나도 가닥 속눈썹 좀 붙여봤는데 저렇게 안 되던데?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이거는 바이유잖아요. <laughs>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속눈썹 대가 일자로 돼 있어서 진짜 철떡같이 붙거든요. 그냥 이렇게 갖다 대면은 딱 붙어. 진짜 너무 쉽게 붙지 않나요, 여러분? 이렇게 앞머리 쪽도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들듯이 탁 붙여주시면 철떡같이 철떡같이 붙습니다. 이게 붙이는 것뿐만 아니라 초보자분들은 이 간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조금 어려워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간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A자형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간격으로 붙여주시면 되고요. V자형은 이 정도 간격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W형은 이렇게 붙여주시면 아주 예쁘게 붙습니다. 이렇게 속눈썹을 붙여주면 이 상태가 되는데 사실 이 상태도 예쁘거든요. 근데 여기서 결 정리해주면 진짜 그 샵 속눈썹이 완성이 되거든요. 미샤 노리터치 보정카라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거의 요것만 쓴다는 거 아실 텐데 이건 쿠팡에서 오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진짜 저렴한 템인데 샵에서 무조건 써요. 안 쓰시는 선생님을 본 적이 없을 정도로 샵 속눈썹 하면 요건 반드시 있어야 되는 아이템인데 이게 막 검정 색깔 마스카라가 아니라 그냥 요런 요런 물풀 같은 제형이거든요. 그래서 이 속눈썹을 깔끔하게 결 정리해주기 좋아요. 이런 식으로 한번 쓸어주면 속눈썹이 자기들끼리 뭉치면서 결이 예쁘게 정리됩니다. 이렇게 지금 시간 진짜 얼마 안 걸렸는데 너무 예쁘게 연출되지 않았나요? 반대편이랑 비교해보면 속눈썹의 효과가 이렇게 큽니다. 그럼 지금부터는 요거 떼고 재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게 마스카라로 내 속눈썹까지 막 엄청 뭉쳐놓은 상태에서 속눈썹 집어 뜯으면 내 속눈썹도 같이 뜯기거든요. 근데 제가 그냥 물풀 같은 마스카라로 이렇게 해줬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뜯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뜯어도 속눈썹 안 뜯겨요. 이렇게 뜯어주면 되고 이거 버리기 아깝잖아요. 이걸 어떻게 버려. 지금 보시면 속눈썹 상태 완전 멀쩡하거든요. 이거 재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사실 이렇게 한번 붙였다 뗀 거는 별 처리 없이 그냥 붙여도 됩니다. 오히려 이게 결정리가 돼 있으니까 붙이기 더 편해. 근데 이거 한 세 번째 쓰면 대부분에 있는 풀이 점점 두꺼워지거든요. 이건 그냥 손톱으로 뜯어주시면 됩니다. 윗부분 속눈썹이 망가지지 않게 잘 잡고 뜯어주시면 되고, 제가 전에 듀오풀 추천드렸었잖아요. 듀오풀 사용하면 그냥 이렇게 잘 떨어집니다. 이렇게 정리한 속눈썹은 요런 통 있죠? 요거는 무인양품에서 파는 미니 보관함인데 요런 통에 넣어서 보관해주시면 다시 사용하실 때 편하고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마켓 공지와 함께 속눈썹 붙이는 법, 재활용하는 법까지 알려드려 봤는데요. 이번 마켓 구매하시는 분들은 구매 인증 이벤트도 있으니까 꼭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마켓 들고 오는데 아, 이게 마켓이 한번 밀리기도 하고 진짜 들고 오는데 오래 걸렸는데 기다려준 우리 밀물이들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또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말을 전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맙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